윤 대통령 바보로 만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재앙을 만나면 재앙이 온다. 안녕하세요. 준철학관의 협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5월 3일 금요일 날이고요. 제 방송은 항상 토요일 날 2시, 그 다음에 이제 화요일 날 2시에 1, 2부로 나가서 이제 방송이 될 거예요. 예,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어제는 사실 <laughs> 오늘은 제가 잠을 조금 많이 못 잤어요. 어제 그 이재명이 민주당, 제가 전주에 아마 방송을 해드렸을 거예요. 이제 일국의 대통령이나 지도자들은 재앙덩어리를 만나면 안 된다. 나쁜 메시지를 줄 것 같아서, 왜냐면 저 어떤 사법부나 이런 데서 전주에 이제 방송을 했으니까 상냥을 하고요. 제 예언이 또 맞은 것 같아요. 완전히 또 재앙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윤 대통령을 완전히 바보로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윤 대통령을 뽑은 보수 그 많은 사람들을 진짜 완전히 바보로 만든 거예요. 대통령을 바보로 만든 거는 보수 국민들을 완전히 바보로 만든 거예요. 협치하자고 그래서 대통령 만나서 협치한다 그래서 이태원 특별법, 또 그 뭐예요, 채상병 그 특검법까지 같이 날짜 변경까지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여야 김진표 의원, 김진표 의장이 예를 들어서 합의해서 하자 이렇게 말로만 해놓고 완전히 그냥 또 야비하게 그걸 올려가지고 다수당에 표결을 했더라고요. 완전히 이 특검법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공수처라는 건 뭐예요? 공수처 만들 때도 그 심상정이 그 정의당 쉽게 말해서 완전 팽시켰잖아요. 위성정당 만들어서 뭐 한 20석 주겠다 하고서 1+4 해가지고 제가 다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공수처법을 통과를 시켰는데, 이 공수처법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공수처라는 걸 만들어서 어차피 국민 세금으로 그것도 운영이 되는 거예요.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는 그런 또 부처를 만들어내서 거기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수사를 쉽게 말해서 뭐 미진하다든지 뭐 이러면 이제 특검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여야 합의하에 이렇게 특검을 하면 되는데, 이거를 갖다가 이 특검법을 왜 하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이 사람들은 절대 어떤 국가의 어떤 재정이나 어떤 쉽게 말해서 이 국민의 세금이 아까운 걸 전혀 모르는, 한마디로 매국노들이에요. 매국노. 나라가 어떻게 되든 미래 세대가 어떻게 되든 그냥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나고 그 다음 국회의원 되고 이런 것만 쉽게 말해서 머릿속에 차 있는 사람들이에요. 나라가 망하든 뭐 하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이런 류의 사람들이 지금 대다수의 국회의원이 돼 있어요. 이 특검법이라는 건, 특검법을 예를 들어서 하게 되면 한 400억 정도가 들 거예요. 한 1년 정도 하면 이제 400억 정도가 드는데, 그 돈이 국민의 세금, 피 같은 혈세가, 모르겠어요. 이 좌파들은 <laughs> 세금을 많이 안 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세금 내는 사람은 억울해서 잠을 못 자요. 저도 많은 세금을 내요. 근데 이 돈이 쉽게 말해서 누구한테 가느냐, 특검법을 하게 되면. 그러면 특검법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누굴게요?
예를 들어 민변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또 사회단체 이런 사람들이 대거 합류하게 된다고. 윤 대통령이 이제 집권하고 나서 사회단체 보조금 같은 걸 대폭 삭감시키고 거의 뭐 많이 이제 그쪽으로 이제 돈이 안 나가게 하니까, 이제 이 민주당에서 이제 특검을 하게 되면 그 사람들 먹여 살리는 거예요. 또 세금으로. 이 400조가 또 좌파나 쉽게 말하면 시민단체 손으로 그대로 들어. 그래서 뭐 특별하게 밝혀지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예언할게요. 일도 없어요. 그냥 특검한다. 그러니까 대통령 쉽게 말해서 특검해가지고 이제 뭐 특검 임명하는 사람들이 그쪽이니까 뭐 밝혀봐야 제가 볼 땐 드러날 사실이 아무것도 없어요. 뭐 공수처에서 하나, 검찰에서 하나 거의 비슷할 거라고. 또 돈 낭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협치하자고 쉽게 말해서, 그래서 이태원 특별법 통과시켜주니까 바로 그걸 갖다 껴들어서 완전히 <laughs> 윤 대통령 바보로 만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재앙을 만나면 절대 재앙이 온다. 그럼 윤 대통령은 바보가 된 게 아니라 쉽게 말해서 윤 대통령을 뽑은 보수들까지 완전히 바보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김어준이는 총선 끝나고 나서 춤추고 있더라고요. 이런 사회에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럼 누가 제일 그렇겠어요? 그 지금 여소야대로 해놔서 그때 쉽게 말해서 1대 179로 싸운 사람 있죠. 이런 날은 한동훈 위원장이 이렇게 많이 보고 싶네요. 그래도 한동훈 위원장 있을 때는 조금 뭔가 보수가 기쁜 일도 있고, 그 야당 그 진짜 쉽게 말해서 옛날 김남국이나 예? 그 청문회 할 때 그 이모 얘기하고 최강욱이 뭐 3M 제가 다 기억해요. 그랬을 때 그래도 보수가 기분은 좋았어요. 야, 참 한동훈 위원장 정말 합리적이고 정말 나라가 그래도 조금 한동훈 위원장으로 인해서 좀 지켜주는구나. 근데 지금은 한동훈 위원장이 칩거하니까 요새는 별로 기분도 좋지도 않고 뭐 일할 맛도 안 나고, 그래서 뭐 보수들이 기죽을 필요는 없어요. 지금 쟤네들 하는 짓은 뻔히 다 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탄핵 살짝살짝 비치면서 어떤 검찰을 무력화시키고 사법부를 무력화시켜서 어떻게든지 또 돈 논아준다 그래가지고 대통령 되고 싶은 그런 꿈이 있겠죠. 그거 아니면은 지금 빠져나갈 길이 없으니까. 근데 그렇게 만만하게 되는 일은 없다, 제가 볼 때. 제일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는 거는 사실 이제 한 위원장이 언제 복귀하는가. 그것도 제가 한 2주 전에 제가 뭐 잠깐 그때 하도 열받아가지고 이제 방송하는데 날짜를 알려줬는데, 오늘은 좀 정밀하게 언제 복귀하는 게 좋은가. 제가 볼 때는 날짜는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한동훈 위원장 사주를 제가 몇 번 풀어봤기 때문에 원래 날보다는 하루 전날로 보는 게 맞고요. 시간은 지금까지 이렇게 1, 2년 동안 봐오니까 오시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오늘 사주를 한번 풀어봐서 언제 하는 복귀하는 날짜까지 제가 조금 오늘 예언을 좀 해드릴게요. 그게 여러분들이 아마 제일 궁금하게 여기시는 부분이 있고, 또 뭐가 들어왔을 때 나쁜 것도 좀 제가 좀 얘기를 해드리고요.
저도 이제 복귀하는 그 날짜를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좀 정밀하게, 그래서 이제 시까지 계산을 오늘 다 했어요. 아마 제가 얘기하는 내용이 복귀하는 그 시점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갈 거예요. 그럼 일단 방송을 보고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사주를 이제 풀어봐야 날짜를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날짜 뽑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물론 이런 날짜 같은 거는 중요한 게 있어요. 결혼식 날이라든지 뭐 택일이라든지 그다음 뭐 이사하는 날, 이런 날짜를 뽑을 때도 이걸로 주로 이제 이렇게 해서 날짜를 뽑는다 하는 걸 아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내가 필요한 기운이 들어올 때 운이 좋은 거예요. 그때가 이제 항상 뭐 복귀하거나 뭐 이사를 하거나 뭐 예를 들어서 돌잔치를 한다든지 뭐 이런 날짜를 잡을 때 주로 쓰는 방법인데, 이제 택이라는 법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이 사주는 이제 계축, 병진, 갑술, 경오. 사실 사주가 제일 좋은 사주는 뭐냐면 용신이라는 게 있는데 천간과 지지에 용신을 이렇게 상생해주는 기운이 이렇게 있을 때가 제일 좋은 사주인 거예요. 그러면 일생을 편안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사주에서는 계축, 그 다음에 이제 3월달에 이 초반, 그러니까 4월 8일 같으면 그러니까 넘어가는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묘, 진으로 넘어가는데 진의 지장간에 을목이라는 기운이 있어요. 요 시기에 기운을 받았기 때문에 이 나무가 되게 많다. 이렇게 나무가 이제 원래 이 갑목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한 5%밖에 안 되는데 월에 가서 을목의 힘을 받고 이 진토라는 건 나무가 가장 잘 자라게 하는 그런 땅이에요. 그래서 나무가 큰 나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갑목일주의 특징은 뭐냐면 일단은 자존감이 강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홍보 같은 거를 되게 잘하는 사주예요. 제가 이제 사주를 쭉 이제 지금까지 봐오면 홍보를 되게 잘하고 널리 이렇게 이름을 떨칠 수 있는, 한마디로 이제 큰 나무로 보면은 이제 큰 소나무로 보는 거예요. 굉장히 자존감이 강하고 굉장히 착한 사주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때묻지 않은 그런 사주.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이 권모술수나 어떤 이렇게 야비하게 하는 이런 정치판에서는 사실은 어울리지는 않는 사람이에요. 학자나 아니면 법률학 교수라든지 사실 이런 쪽으로는 사실 더 맞아요. 근데 지금 워낙 나라가 시국이 이런 만큼 이런 똑똑한 사람이 나와서 뭔가 지금 그 야비한 사람들하고 좀 싸워주길 바라는 보수에서 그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옛날에 이제 법무장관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선거운동 그렇게 열심히 할 때, 그게 보수의 머리에 다 이렇게 각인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잊혀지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잠깐 뭐 어제 뒷모습만 사진 찍혀도 그냥 아 언제 나오나. 어제 저녁 문자 계속 오는 거예요. 한동훈 장관 언제 나와야 말. 그만큼 진짜 인기가 좋다, 보수 쪽에서는. 뭐 총선에서 패배하면 옛날에 황교안 대표 같은 경우에도 총선 그 종로에서 지고 나서 완전히 뭐 지금 유튜브 방송하고 있잖아요. 뭐 그런 거하고는 틀리다 이 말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게 바로 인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짜 서태지 같은 인기를 지금 누리고 있는데 기다리는 거예요. 사람들, 보수들이 언제 나올까, 이게 굉장히 궁금해서 저도 어제 잠이 안 와서 날짜를 곰곰이 한번 따져봤어요.
택일하는 법까지 같이 알려드릴게요. 이 사주는 이제 봄에 큰 나무예요. 근데 쉽게 말해서 월에 병화를 갖고 있어요. 햇볕을 갖고 있다. 근데 오시에 태어났으면 이 오화가 이 화를 생해주니까 시간 계산하는 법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접입 시간에 대해서 일반 사람들은 24시 기준으로 해서 시간이 바뀐다 이렇게 보시는데, 매달에 예를 들어서 새벽 4시면 4시가 자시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시간도 거의 다 바뀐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이 오화에 있는 병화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말해서 햇볕이 강하다. 봄철에 나무가 굉장히 잘 자라겠죠. 근데 이 술토에는, 이 술토는 산이에요. 이렇게 산에 이 술 안에는 뭐가 있냐면 정화라는 기운이 있어요. 정화라는 건 지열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오중에 있는 또 정화가 있기 때문에 이 지장간의 힘이 굉장히 어떤 무시를 하면 돼. 이 지장간의 힘이 원래 힘이에요. 그러면 땅에 지열이, 산에 지열이 많은데 큰 소나무 한 그루 있는데 햇볕이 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사주에서는 지금 물이 계수가 있고 이게 한 4% 정도 되는데 진중에 있는 또 계수가 한 5%밖에 없기 때문에 뜨거운 땅에 물이 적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쨌든 이 물을 생해줄 수 있는 금, 이 지하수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사주에서는 천간에 이제 물이 있기 때문에 금이 들어오게 되면 이 금은 두 가지를 쓸 수 있어요. 이 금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 천간에 만약에 경금이나 신금이 들어올 때는 지하수로 보는 거고, 지지에 들어와 있을 때는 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지에 금이 들어왔을 때는 별로 그렇게 좋진 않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왜냐면 칼로 보면 이 마른 나무를 칼로 때리면 이 부러진다. 그래서 용신이 물이고 희신이 금이래도 천간에 들어오는 거는 나한테 좋은 거고, 지지에 들어왔을 때는 나한테 칼로 되는 거니까 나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이제 어쨌든 이 나무가 이제 본인, 형제, 친구에 해당하는 거고, 이 햇볕이 이제 아랫사람이에요. 진로고 표현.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이 땅이 이제 부인이고 여자고 재물이고 아버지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이 지하수가 이제 본인한테는 자식이에요. 그 다음에 관원이고 직장이고 명예고 자존심이다. 그 다음에 이 물이 이제 본인한테는 엄마, 문서, 공부에 해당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조국이 지금 뭐 특별법을 하자. 특검법, 뭐 예를 들어 한동훈 특검법 한다는데 웃기는 소리예요. 이 사주는 예를 들어서 자식이 나한테 피해를 주는 자식이 있어요. 그럴 땐 어떠냐면 쉽게 하면서 나무가 약한데 큰 칼이 있을 때 항상 자식으로 인해서 나쁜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 사주에서는 내가 물인데 지하수가 자식이야. 그러면 자식이 항상 이익을 주는 거예요. 내 물을 계속 이렇게 생해주니까 굉장히 똑똑하고 효도하고 정말 전혀 마음을 안 아프게 하는 자식을 두고 피해를 안 주는 자식을 갖고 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조국이 복수심에서 자기 딸이 이제 뭐 전부 다 입학 취소되고 이제 고졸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복수심으로 하는 것 같은데 조금 있으면 뭐 깜빡할 사람이 뭐 해봐야. 근데 이 나라가 웃기는 게 이 범법자들이 검사를 <laughs> 갖다가 검찰 독재다 하고 금방 이제 어떤 법적인 문제를 해서 깜빡할 사람들이 되레 지금 검사들을 공격을 하고 있어요. 그게 어떤 체제를 붕괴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 어떤 이 나라에는 쉽게 말해서 이 법치라는 게 있어요. 사법 질서가 무너지면, 옛날 우리 문재인 시대 때 봤잖아요. 그때 전부 그 변호사들 출신들이 예를 들어서 이 법관에 했을 때 재판을 다 지연시켜가지고 지금까지도 끌고, 아직까지도 조국이 5년 전에 있는 일이 아직까지도 재판을 아직 대법원까지 끝나진 않았어. 그것뿐만이 질질질질질 끌고 온 거예요. 이재명이 뭐 재난지원금, 재난지원금이 아니라 뭐 민생지원금? 살다 살다 그런 소리를 처음 들어봐요. 우리는 코로나 시대 때도 살아봤어요. 음식점 가면 QR코드 하고 얼마나 힘들었어요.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여행도 못 가고 그 시대로 살았을 때, 그때는 그래도 재난지원금, 그때도 사실은 재난지원금 안 줬어도 또 살아가요. 국민들은. 빚만 들었잖아. 솔직히 그때 10만 원, 20만 원 받아서 보탬이 됐어요. 그렇지만 국가적으로는 엄청난 빚이 됐다 이 말이에요. 인플레가 되고 물가가 올라가고, 그거를 지금 다 독박 써가지고 지금 윤 대통령이 어떻게든지 긴축 정책을 하기 위해서, 긴축이라는 건 어떻게든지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돈을 안 쓰는 거예요. 나라 재정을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근데 그게 이제 힘드니까 뭐 거기에다가 쉽게 말해서 이율 높아지니까 힘드니까, 잠깐 힘드니까 선거 때 돼서 찍어주고. 이번 선거도 참 이상해요. 그래서 제가 또 우리 사주 풀면서 또 답답해서 하는 얘기인데, 사실은 저는 뭐 사전투표 뭐 부정선거 한다 그래서 잘 안 믿었어요, 솔직히. 근데 얼마 전에 어제 그 나온 보니까 선관위 그래서 뭐 부정 입학하고 그걸 다 지우고 이름 가족관계를 지우고 또 이 감사 방해를 하고, 평생 동안 예를 들어서 제가 사주를 보니까 평생 동안 나쁜 일 안 하는 사람들은 잘 안 해요. 근데 한 번 나쁜 일, 부정하는 행위를 하게 되는 사람들은 또 다른 부정한 행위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선관위가 그런 진짜 부정한 행위를 한다는 거는 신뢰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의심이 가는 거야. 아, 선관위에서 하려고 그러면 뭘 못하겠어요. 예를 들어서 투표함 차 싣고 가면서 거기다가 그냥 뚜껑 열어가지고 뭐 직인 있고 그거 다 붙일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투표용지 넣을 수가 있고 바꿔치기도 할 수 있고, CCTV 다 달아놨으니까 그 뭐 이동한다면은 못하더라도 차에서는 얼마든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쉽게 말해서 1000장 2000장씩 이렇게 민주당 넣으면 그 누가 알겠냐고. 봉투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 뭉쳐도 안 돼. 그래갖고 뜯어갖고 넣고 다시 붙이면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 부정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또 부정한 행동, 다 선관위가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 중에 정말 또 좌파들이 있어서, 정말 골수 좌파들이 있어서 정말 그런 부정한 행위를 조직적으로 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맘만 먹으면 못하겠어요. 그것도 검찰이 요번에 어차피 감사원에서 이제 검찰에 넘어가게 되면 진짜 선관위를 압수수색해가지고 철저하게 이 보수 국민들을 위해서 그거는 검찰이 또 밝혀야 될 부분이에요. 의심적인 거는 사실 밝혀야 되는 거예요. 물론 선관위가 예를 들어서 어떤 부정한 행위가 없고 그런 게 없다 그러면 뭐 저희 손님들 와가지고 얘기하는 거 선생님 말이 맞았네요. 부정선거예요. 뭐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전 안 믿었어요. 설마 선관위에서 그랬을까? 근데 지금 뉴스에 나오는 거 보니까 쉽게 말해서 자녀들 부정특혜하고 그 문재인 시대 때 쉽게 말해서 얼마나 좌파들이 많이 들어와. 그럼 그런 사람들은 한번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부정한 행동을 한 사람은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주를 봤을 때. 안 무섭게 그냥 하거든. 왜? 지네 자리를 어떻게든 지켜야 되니까. 그것도 좀 조사를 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말이 좀 딴 데로 갔네요. 제가 답답해서. 그럼 어쨌든 이 사주에서는 지하수가 올라와야 이제 물이 많아져서 이 나무가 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필요한 게 이 물이 엄마예요. 문서고 공부에 해당한다. 그러면 내가 필요한 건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사주는 뭔가 책 보고 공부하고 배우고 익히는, 사실 어떻게 보면 법대 교수 이런 쪽으로 갔으면 더 좋았을 사주인데, 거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엄마한테 굉장히 효자고 엄마도 이 아들을 끔찍히 위해서 키운 사주예요. 그 대신 이런 사주는 사실 처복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 땅이 뜨겁잖아요. 이 땅이 뜨거우니까 물이 말라버린다고. 그럼 부인이나 여자가 나를 어때? 이 물을 말리니까 조금 힘들게 하는 경향은 있다. 처복은 별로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또 나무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 햇볕이 강해지니까 이 물이 말라버린다. 이번 총선 때 사실 제가 얘기했지만 목이 들어오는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달이 조금 안 좋았다. 그리고 저는 사실은 패배한 이유는 너무 한동훈 위원장이 애국자다. 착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들을 사랑하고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는, 왜냐하면 자식을 생각하는 그런 애국심을 가지고 있다. 이재명이가 예를 들어서 금권선거, 저는 금권선거라고 생각해요. 뭐 무슨 민생지원금 웃기는 소리고요. 근데 어쨌든 선거에 지가 한 얘기가 있잖아요. 무조건 선거는 이기고 봐야 된다고. 이재명이 공약해서 한 번이라도 지켜진 게 없어요. 예를 들어서 김포공항 그때 선거철에 김포공항 이전한다 그러고 이전했어요? 한마디도 없어. 이번에 대통령실 가서 재난지원금 왜 얘기했는지 아세요? 그것도 또 야비한 잔머리를 굴리면서 해요. 왜냐면 다음 대선에서 너 쉽게 말해서 25만 원 준다고 했잖아. 근데 우리 왜 안 줘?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 내가 윤 대통령한테 얘기했는데 윤 대통령이 거절했다. 내가 대통령 되면 주겠다. 이렇게 또 나올 거라고. 이게 참 그러기 위해서 그 얘기를 띄운 거예요. 야비하게 이제 예를 들어서 빠져나갈 군형을 찾아야 되니까.
그것도 윤 대통령한테 책임 전가요. 나는 그 입장문 15분 동안 읽으면서 그래서 그게 재앙이에요. 또 당한 거라고 윤 대통령이. 착해서 나 25만 원 민생 지원금 줍시다 하고 저는 얘기했다 이거야. 근데 윤 대통령이 안 들어줬다. 나는 책임이 없다. 나 시켜줘. 그러면 나 50만 원 줄게. 이럴 사람이에요. 다음 대선에서 뻔히 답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사실 요번에도 솔직히 윤 대통령이나 한동훈 위원장이 조금이라도 애국심이 없었으면 바뀌었을 거예요. 내가 만약에 한동훈 위원장 같았으면 아, 우린 집권당이고 그래 미래 세대가 어찌 되든 나라 재정이 어떻게 되든 뭐 국채를 발행해서 50만 원 줄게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거꾸로 됐을 거예요. 지금 160석은 국민의힘이 됐을 거고 나머지 90석은 민주당이 됐을 거라고. 그거 한마디에 우리 같이 정치를 노상 이제 대하는 사람들은 미래세대 생각하고 이렇게 하지만은 일반 쉽게 말해서 먹고 살기 힘들고 이자에 쪄들고 50만 원 준대? 당장 찍어야지. 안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제 말이 맞아. 근데 그걸 생각을 했을 거라고. 근데 윤 대통령이나 한 위원장이 반대했을 거예요. 왜? 애국심. 이 선거에 내가 이기더라도 나라가 쉽게 말해서 혼란스럽고 재정이 쌓이고 미래세대에 부담을 주고 나라 빚이 되게 되고 그걸 또 매달 이자를 갚아야 되면 국민들 또 세금 나가야 되고 그런 생각으로 차마 못한 거예요. 안 한 거죠. 지더라도 정말 이기려고 맘먹었으면 아이 50만 100만 원 못 주겠어요. 집권당인데. 아 1인당 100만 원씩 줄게. 그러면 아마 국민의힘이 200석이 넘었을 거예요. 그게 선거예요 지금. 나라가 어떻게 되든 뭐 하든 배지만 달면 된다. 그러면서 그냥 주둥아리만 살아가지고 대통령한테, 일국의 대통령한테 놈이라고 그러는, 응? 좌파들 방송에 나와서 국회의원도 한번 해보려고 또 놈 소리 하고 또 국회 서열이 국회의장한테 개 XX 이게 참 그게 효과가 있다는 얘기예요. 좌파들한테는. 와 대통령 놈이라고 그러고 국회의장 개 SS 뭐야 하면은 완전히 우리 또 뭐 해주는 거 아니야? 천만의 말씀. 내가 볼 때는 이 이재명이나 민주당 이 사람들은 애국심이 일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하면 후세에 가서 나중에 다 그게 평가가 될 거라고. 한동훈 위원장은 워낙 착한 사주고 정말 몸으로 진짜 어떤 야비하지 않게 몸으로 뛰고 열심히 선거 운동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각인이 된 거예요. 보수들은 다 알아요. 보수들은 되게 합리적이고 또 세금도 많이 내고 이럴 때는 진짜 세금 내기 싫어요. 이 특검법 만들 때는. 또 좌파들한테 또 돈이 흘러가잖아. 내 세금이. 아니 정당하게 미래를 위해서 나라가 발전하고 쉽게 말해서 이런 데 세금을 쓰게 되면 그런 건 전혀 안 아까워요. 지금 두 배 내도 안 아까워. 어차피 돈 싸들고 죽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일도 없는 애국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또 잔머리를 굴려서 이상한 법을 만들어내고 또 그거를 또 좀 있으면 이제 세월호 이게 한 제 얘기 들어보면 한 1년 지나면 세월호 보상법 조금 나올 거라고. 세월호 보상법처럼 헬로원 특별법이 나올 거라고, 보상법이 나올 거라고. 그걸 노리고 하는 거예요. 또 그 세월호를 했던 단체들이 세월호를 해서 그 보상금 뜯어내고 그것도 그거 붙어서 또 뜯어낸 그 중간 또 그거 먹은 사람들 있어요. 사회단체들. 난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사회단체 안 무서워. 그런 사람들이 그 또 부추겨가지고, 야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 또 특별법 만들고 또 보상법 만들고, 그러면 또 좌파에 또 거기에 관련된 사회단체들 또 세금 가지고 월급 받고 너희들 또 이용해서 다 그 수법이에요. 그러고 나면 세금은 그런 사람들한테 엉뚱하게 또 다 가는 거예요. 이 사회단체의 특성들은 뭐냐면 어떤 개인이 어떤 피해를 보면은 그 뒤에 붙어 부추겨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상받을 수 있어 이렇게. 그럼 보상받으면 또 안 해주겠어요? 그것도 뜯어먹는 거, 기생충처럼. 그게 사회단체. 또 사주를 보다가 이제 또 엉뚱하게 좀 또 딴 데로 갔는데요. 저는 그냥 사주 봐서 사주 보고, 제가 이제 공부하는 사람들 제 사주 보고 공부하고, 뭐 어떤 제 방송을 봐서 뭐 이사하는 날이나 뭐 어떤 풍수나 이런 쪽으로 도움이 되게 좀 하고 싶은데 자꾸 이제 말이 좀 딴 데로, 저도 답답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사주에서는 그러면 쉽게 말해서 이 물이 들어올 때 가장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지하수가 들어올 때 가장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럴 때 맞춰볼 때는, 운을 맞춰볼 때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본인이 지구에서 태어나서 탯줄을 딱 자르는 순간 태양이고 목성, 화성, 토성, 금성, 수성이 이렇게 돌아가다가 천문학 망원경을 딱 보니까 이 사주는 토성이 이렇게 가까이 있었다. 그러면 이 토가 강한 사람들은 기는 좀 얇아요. 그 대신 인내심이 또 강해. 그 다음에 잘 먹어. 왜냐 위에 위산이 많이 나오거든. 근데 금이 없기 때문에 살은 안 쪄. 이런 사주들이 많이 먹어. 왜냐 위 토의 기운이 강하다는 건 위가 굉장히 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위산이 많이 나오니까 조금만 안 먹으면 배고프고 그렇다고. 그런데도 진짜 선거운동하면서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얼마나 배고파. 체력은 약한 사주예요. 왜냐면 금이 없기 때문에, 이 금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 인체에서는 대장, 기관지, 폐, 뼈에 해당한다. 대장에서는 많이 먹어도 호르몬은 많이 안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전에도 제가 그 예언해드렸죠. 뭐 그 동백아가씨 모르고 뭐 대통령하고 뭐 같이 술자석을 하고 막 김의겸이 나와. 난 절대 아니라 그랬어. 왜? 이 사주는 화가 강해요. 화가 강하면 물이 없어. 이 물이라는 거는 우리 인체에서는 신장, 방광, 남자한테는 부고환. 제 방송 찾아보면 있어요. 그때 김의겸이 나왔을 때 바로 내가 해줬어. 이 신장에서 물이 없기 때문에 술을 먹으면 해독이 안 되는 사주예요. 근데 그 가짜뉴스가 아직도 통하고 있어요. 여론조사하면 40%가 30, 40%가 그거 그럴 수 있어. 대통령이 뭐 술자석 그렇게 인식하는 사람들은 아직 그 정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돈 저 2만 원만 주면, 지원금 2만 원만 줘도 민주당 찍을 사람이에요. 그게 40%나 있다는 얘기 우리나라에.
참 이 비극이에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금이 없기 때문에 대장에서 호르몬이 많이 안 만들어지는데 왜 그렇게 뛰어다니고 열심히 했냐? 목이 강하기 때문에. 목은 정신력이에요. 호르몬은 많이 안 만들어서 힘들지만 정신력으로 버티니까 선거 끝나고 나서 이제 녹초가 돼요. 전 이해해요. 그래서 윤 대통령하고도 못 만난 거예요. 힘들기 때문에. 녹초가 됐기 때문에. 네, 윤 대통령하고도 이제 어쨌든 윤 대통령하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윤 대통령하고 뭐 한동훈 위원장하고 뭐 척을 치고 뭐 서로 배신을 했니까 뭐 이상한, 아까 좀 이따가 이제 시간이 되면 그 누구예요? 그 홍준표. 홍준표는 사실은 한동훈 위원장을 띄워주는데 궁합이 좋은 사람이에요. 더 인기가 좋게끔 키워주는 사람이다. 좀 이따 풀어 왜 그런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그러면 운을 맞춰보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 금이나 수가 이렇게 들어올 때가 운이 좋다.